Eugenie 공주와 Beatrice 공주는 해리 왕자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책에 깜짝 놀랐다고 주장되었습니다. 작년에 메건 마클과 함께 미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위해 왕실을 사임한 서식스 공작이 회고록을 집필 중이라고 월요일 밝혔습니다. 전하는 바에 따르면 해리의 계획에 대해 왕족들 사이에서 성장하는 충격과 분노가 있습니다. 왕실 내부에 따르면 해리는 그의 사촌 베아트리체와 유지니가 비틀거렸던 것처럼 그 움직임이 왕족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다. 소식통은 데일리 메일의 단 워튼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로 말해주는 것은 공주 유지니와 베아트리체처럼 그가 가장 가까운 친척들조차 그가 하는 일에 놀랐다는 것입니다. 해리의 아버지 찰스 왕세자와 그의 형 윌리엄 왕자와의 불화는 잘 기록되어 있다. 하지만 맥시트의 여파로 베아트리체와 유지니와 가깝게 지냈다고 한다. 해리는 내년에 출간될 책을 집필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공작은 그것이 자신의 삶에 대한 정확하고 전적으로 진실된 설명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왕자가 아니라 그가 된 사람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해리는 나는 내가 태어난 왕자가 아니라 내가 된 사람으로서 이 글을 쓰고 있다. 저는 수년 동안 문자 그대로 그리고 비유적으로 많은 모자를 썼습니다. 제 희망은 제 이야기를 할 때 기복, 실수, 배운 교훈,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에 관계없이 우리는 생각보다 공통점이 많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 인생의 과정에서 배운 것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에 깊이 감사하고 사람들이 정확하고 전적으로 진실된 내 인생에 대한 직접적인 설명을 읽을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고위 왕실은 발표 직전에야 알렸다. 그들은 삼월에 오프라 윈프리와의 인터뷰에서 해리와 메건이 주장한 이후 새로운 폭로를 두려워할 것 같습니다.
왕실 작가인 페니 주너는 가족은 절망적일 것입니다. 이 사람은 모두가 사랑하는 사람이며 가족을 당황하게 하고 손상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 같습니다. 적절한 회고록을 쓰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정당화라고 생각하고 자신을 탐색하고 찾는 것이지만 다른 사람들의 희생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서식스 공작과 공작 부인은 티비 인터뷰에서 왕실에 대해 일련의 해로운 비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리는 다음 주에 그의 친척들에 대해 더 논란의 여지가 있는 언급을 계속했습니다. 듀크는 필립 왕자의 장례식을 위한 인터뷰 후 몇 주 만에 맥시트 이후 처음으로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부 왕실에서 서늘한 환대를 받았다고 한다. 해리는 이달 초 다이애나비 동상을 공개하기 위해 두 번째로 영국을 방문했다. 켄싱턴 궁전에서 열리는 행사를 앞두고 해리와 윌리엄에게 많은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